이런 내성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내성균이 사람에게도 전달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또 이 내성균으로 인해서 우리 환자들의 질병 치료를 어렵게도 한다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 채널 방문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암판정 후에 현대의학의 적절한 도움을 받고 또 뉴스타트 요법이라든지 건강심리치료, 또 웃음치료, 웰다잉 등의 프로그램으로 평생 완치로 가고 있는 자연처럼 황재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강의나 상담을 통해서 많은 환우분들이 어떻게 고기를 안 먹고 투병할 수 있습니까? 그렇게 해서 뭐 힘을 씁니까? 왜 고기를 멀리하게 되었습니까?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왔습니다. 제가 자연치의학을 공부하면서 객관적인 그 자료들과 또 왜 고기를 멀리하게 되었는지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들어보시면 참고가 될 만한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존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뉴스타트 자연식 생활 건강 원리에 오늘 우리 nutrition 자연건강식에 관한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이 육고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암환자와 고기 참 뗄래야 뗄 수 없고 학자들마다 의견도 분분하고 먹는 사람 먹지 않는 사람 다양한 사람들이 분포해 되어 있습니다. 암환자와 고기 참 생각이 많죠. 그러면 고기는 우리 환우들에게, 특히 우리 암 환자들에게 대체적으로 어떨까요? 그래서 저의 결론은요, 이익보다는 실이 더 많다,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고기를 멀리하게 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자, 그러면 왜 제가 이 육고기를 좀 멀리하게 되었을까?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유제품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가 핀란드, 스웨덴, 미국, 영국 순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유제품은 특히 우유 같은 경우는 칼슘이 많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? 그렇죠? 근데 재밌게도요, 골다공증이 가장 많이 발생한 나라는 또 어딜까요? 이게 한번 보시죠. 참 재밌습니다. 핀란드, 스웨덴, 미국, 영국 순입니다. 아이러니하게도. 왜 그러면 저렇게 우유를 많이 먹는 나라가 골다공증이 더 많이 발생할까? 그래서 덕보다 실이 더 많은 거 아니냐, 이런 의심을 저도 한번 갖게 되었죠. 그리고 이제 우리 암세포를 발육하는 영양소가 바로 우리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 여기에 고기 한번 봐보십시오. 여기 보시면 미국 축사의 한 60%, 또 암소의 한 20%가 백혈병이 걸린다고 하네요. 그리고 그 고기를 먹고 인체에 감염한 환자에서도 동물들의 백혈병이 발견이 된다는 이야기죠. 그리고 이제 이런 돼지를 키울 때 이 돼지는 뼛속까지 오염되어 있더라. 항생제 잔류물질이 많이 발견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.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곰거리 있잖아요. 곰거리를 만약에 드신다면 그냥 막 1탕 내지 2탕 하고 버려라. 근데 아까워서 3탕, 4탕, 그죠? 이렇게 하고 이제 버리잖아요.
그러면 그 속에 남아있던 그런 잔류물이 쏙쏙 다 나와가지고 내 몸에 축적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. 만약에 곰꼬리를 드신다면 한 1차 정도만 하고 아깝더라도 버리는 것이 더 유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 닭들 있잖아요. 이 케이지에 넣은 이 닭들이 도살 직전에 이 닭을 보면 약 70%가 암에 걸려 있답니다. 참 저도 이 공부를 하면서 참 놀랐습니다. 그리고 돼지의 80% 정도는 이 폐렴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죠. 이것은 존 라빈스 박사가 연구해서 제가 인용을 좀 했습니다. 저도 이 내용을 보고 상당히 그때 당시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던 자료 중에 하나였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섭취하는 고기 중에서 돼지 사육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 돼지는 보통 하루에 2번 정도 정해진 시간에 먹이를 준다고 그래요. 이렇게 이제 밀집된 상태에서 돼지들을 사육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이게 지금. 그래서 이 돼지들은 꼭 항생제를 투약을 꼭 해야 된다 그래요. 항생제를 줄 때 양돈 주민이 임의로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. 여기 보시면 CTC 클로로테트라사이클이라든지 또 옛날에 이걸 갖다 테라마이신이라고 불렀다고 그래요. 이렇게 이제 사료에 임의대로 이렇게 항생제를 투여해서 이제 키운다는 것이죠. 축산뿐만 아니라 이 항생제는 모든 병원에서 의약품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죠. 아프라마이신, 황산네오마이신이라든지 염산린코마이신, 발음도 잘 안 되네. <laughs> 옥시테트라사이클린 등 이런 것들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돼지가 보통 한 끼에 6가지 정도의 그 항생제를 먹고 있다는 것입니다. 여기 그림에 보시면 나가 있죠. 이렇게 이런 항생제를 먹인다는 것이죠. 그럼 왜 이런 항생제를 먹일까? 이것은 굉장히 돼지들이 질병도 예방도 되지만 성장 촉진 호르몬제로 사용되기 때문에 이것을 먹인다는 거죠. 그래서 이 항생제가 첨가된 사료는 건강한 돼지에게도 지속적으로 공급이 된다는 것입니다. 특히 이제 어린 돼지 그런 질병 차원에서 이런 항생제들을 먹이고 있다는 것입니다. 더 많이 더 빨리 이 돼지들을 자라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돼지를 키우는 것은 생산 방식의 안전보다는 효율의 극대화, 어떻게 하면 빨리 돼지를 성장하게 해서 이익을 극대화할 것이냐, 여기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것입니다. 보시면 진짜 저 좁은 공간에서 기계적으로 이렇게 돼지들이 사육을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돼지가 보통 보면 110kg까지 키우는데 원래 한 160일에서 175일 정도 되는데 항생제를 안 넣으면 좀 더 이리 지연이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체중이 안 되니까 출하도 못하고 또 사료를 많이 먹여야 되니까 경제적으로도 손해죠.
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항생제를 먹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. 항생제 사용으로 인해 생길 수도 있는 이 내성세균의 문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우리가 직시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식약청 실험에서 중독균이라 이제 장내실험 이렇게 하는 이런 검사들을 해보니까 항생제를 투여해도 잘 죽지 않고 그군은 이미 내성을 획득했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요. 실험 결과를 전염성 설사 일으킨 대장균은 이 우리 그 세 가지 항생제에 대해서 높은 내성을 나타내었다는 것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테트라사이클린이라든지 암피실린, 스트렙토마이신 같은 이게 대장균 같은 것들의 내성률이 굉장히 높아지더라는 이야기죠. 또 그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이 황색 포도상균, 특히 이 페니실린계의 항생제에 강한 내성을 보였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내성이 생긴 애들은 균을 치료하는데 거의 효과가 없다는 것이죠. 이 항생제가. 그래서 여기 보시면 테트라사이클린, 암피실린, 페니실린도 굉장히 내성을 자꾸 키워가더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항생제들 독한 약을 쓰면 쓸수록 거기에 살아남는 놈들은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 육류에서 내성균이 발생했다는 것은 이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약인데 다 죽이지 못하고 몇 놈은 살아남더라는 것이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성이 생기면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약을 투여를 합니다. 약을 투여를 하면 꼭 한두 놈은 이렇게 살아남는다는 거죠. 요 놈들이 아무리 강한 약을 줘도 또 이렇게 살아남아서 내성을 키운다는 것이 우리 인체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또 증식을 합니다. 내성이 생긴 애들이 또 약을 투여하죠. 강한 약을 내면 또 이렇게 몇 놈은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또 이렇게 증식을 하는 거죠. 아주 강한 놈으로. 그래서 아무리 센 약을 써도 살아남아서 저항력을 키우는 놈은 강한 약을 쓰면 쓸수록 더욱 강력한 내성균이 등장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. 그래서 가장 우리가 예의 주셔야 될 것은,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이 밥상에 이제 고기가 올라옵니다. 올라오면은 이런 닭고기 참 먹음직스럽잖아요. 이런 내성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. 그런데 문제는 뭐냐? 내성균이 사람에게도 전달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또 이 내성균으로 인해서 우리 환자들의 질병 치료를 어렵게도 한다는 것입니다. 회복될 때까지는 내가 육고기를 안 먹어야 되겠다. 득보다는 실이 더 많다는 것을 저는 확신을 내렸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. 육고기의 문제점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여러분도 잘 아시는 구울 때 발암물질 생성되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죠. 그리고 또 사육고기에는 암 조직화된 이런 단백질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. 근데 그것을 우리가 전부 다 제거하기는 힘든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몸에 해로운 이 화학 독소들을 많이 함유되어 있고 또 우리 인체에 전달될 수 있는 전염이 되는 그런 위험을 항상 도사리고 있다는 것이죠.
그리고 예전 이명박 정부 시절에 수입 소고기에 엄청나게 반대를 많이 했었잖아요. 그때도 문제가 백혈병에 대한 문제를 들고 전 국민들이 미국 소고기를 반대를 많이 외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. 또 사나운 성질을 일으키는 이런 퓨린 같은 이런 것들도 많이 함유되어 있다 그러죠. 또 한 가지 더를 살펴보면요, 푸에르토리코에서 미국산 플로리다산 닭고기를 먹은 후에 이제 7개월밖에 안 된 아기가 이 젖가슴이 부풀고 20개월 만에 음모가 생긴다든지 3개월, 6개월 만에 생리가 생기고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조속 현상을 본 애가 2,000명이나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 너무 일찍 어른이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크면 계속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발육이 정지되어 버리는 거죠. 정작 성년이 되어 가지고는 진짜 더 크지도 않은 난쟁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아이들이 먹은 미국산 닭고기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상당히 많이 함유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에스트로겐은 가축이나 가금류 성장 촉진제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닭에게 이 호르몬을 먹이면요, 굉장히 닭이 빨리 살도 찌고 통통해지기 때문에 사료비하고 인건비를 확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많은 곳에서 이것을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. 결국은 닭에 들은 이 호르몬이 고스란히 그 닭을 먹은 우리 사람에게, 아까 그와 같은 어린애에게 그대로 옮겨졌다는 것이죠. 이런 것을 봤을 때 저는 야, 육류는 굉장히 조심해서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고, 고기를 멀리하게 된 그런 결단이 된 계기가 이런 공부를 통해서 저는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또 육고기를 먹어줘야 될 때가 또 있거든요. 그때가 언제냐면은 항암 치료라든지 방사선 치료할 때 면역이 급격하게 팍팍팍 들어올 때, 이때는 음식을 가릴 것이 아니라 내가 입맛에 땡기는 음식이 있으면 어찌든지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체력이 따라가야 우리 이런 독한 치료를 이겨낼 수 있거든요. 그때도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 붉은 살코기 육고기보다는 흰 살코기 육고기를 위주로 좀 드셔라. 그래서 저는 닭고기 중에서도 행복하게 뛰노는 놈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막 밖에 나와서 풀도 파고 안에서 벌레 잡아먹고 털도 폭실폭실한 이런 닭 있잖아요. 흔히 말하는 놓아 먹이는 닭, 이런 닭들을 저는 먹기를 권합니다. 그리고 병원 치료가 크게 끝나갈 무렵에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좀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요리 또 한번 해봅시다. 제가 가끔 저게 만들어 먹는 자연식 피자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, 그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